안녕. 엄청 엄청 기다리던 루비 소모 이벤트 해. 너무 좋아. 내가 이날을 위해서 루비를 열심히 모았지. 짜란. 그래서 우선 가방부터 다 늘려주려고. 뭔가 음 근데 저번이랑은 다르게 이번 가방은 가격이 두 배야. 이 오백당 여덟 칸이면 이만 오천 써야 되나 그럴걸? 아마? 그러니까 우선 늘려주고. 근데 팔백 칸도 렉 먹는데 어우, 너무 느리다 늘리는 거. <laughs> 천이백 칸으로 늘리면은 얼마나 렉 먹을까? 요즘 그나마 중심가 도느라 용을 안 돌아서 인벤이 좀 텅 비어있긴 한데 용만 도니까 어우, 인벤토리 정리하기가 너무 귀찮아. 너무 느린데 이거 오늘 안에 가능합니까? 어, 이제 팔십 칸 늘렸어. 오분의 일 늘렸어. <laughs> 어, 루비 없어지는 거 봐. 루비 없어져. 손이 바들바들 떨리고 있어. <laughs> 이제 아니, 아직 반도 못 늘렸어. <laughs> 이제 백육십 칸이니까 오분의 이? 너무 느린 거 아니야? 렉이 너무 심한데? 내 루비가 벌써 만 개 넘게 없어졌어. 루비가 사라지고 있다. 음, 이제 반 늘렸어. 여태 늘린 만큼 또 늘려야 돼. 반이 만 이천오백 원, 아니 만 이천오백 루비. 어, 이제 다 늘리면 이만 오천 루비. 맞나? 맞겠지? 근데 장비 천이백 칸 되면 나 인벤토리 열 때마다 고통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처음에 저번에 오만 루비 쓸 때 사백 칸이었는데 팔백 칸으로 늘리고 나서 한동안 고통받았는데 이제는 팔백 칸 좀 적응해가지고 아, 렉 먹는구나 그러고 말았는데 이제 다시 또 천이백 되면 고통받아야 <laughs> 이제 백이십 남았다. 고통 한동안 또 고통받겠네. 어, 이제 구십육, 팔십팔, 열한 번 남았어. 열한 번이면 오천오백 루비잖아. 어, 루비가 줄어들고 있어. <laughs> 너무 눈에 띄게 확 줄어든 거 아니야? 나 분명 오만 칠천 루비 있었는데. 어, 이제 다섯 번, 네 번, 세 번, 두 번. 오오오, 마지막이야. 짠! 아, 다 늘렸어. 너무 좋아. 와, 내 루비 다 어디 갔어? 루비 소모 업적도 깼어. 총 소모 재화 이십구만 오천오백 루비. 많이 안 썼네, 생각보다. 이 이벤트 가면 이제 이만 오천 개 썼겠지?
그러면 이만 오천 개니까 지금 할인 많이 하는데 코스튬? 그 웨딩 저번 거 이번 거랑 음 그치. 얘는 할인이 아니고 얘 웨딩 둘이랑 얼음 할인을 하는데 딱히 마음에 드는 게 없어. 얼음은 이미 많이 샀어. 다섯 개구나. <laughs> 암튼. 그리고 얘네는 골드 보너스가 아니잖아. 골드 온전히 보너스가 아니니까 도박을 하자. <laughs> 오, 이거 소환 티켓도 있네? 지금 두 배인데 누굴 해줄까? 암살자 해주자. 나 로이 삼수 보물이 갖고 싶은데 전용 무기 및 유물 획득이 두 배네? 그럼 무기가 나오겠네? 근데 경쟁이 너무 센데 아홉 명이면? 한번 우선은 티켓 세 개 쓰고 이만 오천 루비 써야 되니까 열 번 더 하자. 짠! 오, 무돌! 헐, 무돌 두 개 개이득이잖아. 두 배 맞아? 이거 반짝이가 한 번도 안 보이는데? <laughs> 너무한다 정말. 오! 오, 반짝. 어, 에피스 무기 필요 없는데. 나 에피스 안 키웠잖아. 아무튼. 자, 이제 세 번 다 했으니까 열 번. 하나. 간다. 오. 헉, 이건 뭐야? 에, 에르젠가? 오. 자, 두 번째. 짠. 세 번째. 오, 첫 바다부터. 이건 뭐야? 이게 뭐야? 보물이야? 유물이야? 음. 마나 감소하고 피해 증가? 새로 나온 건가? 이제 네 번째인가? 짠.
오, 오, 자픽스. <laughs> 이제 다섯 번째인가? 아, 몇 번 했는지 까먹었어. 뿅. 이런 거에 이런 번쩍을 넣어주시면 어떡합니까? 기대하잖아요. 뭐야. 가면 파티야? 그럼 여섯 번째인가? 이거 두 배 맞는지 정말 심히 의심이 가는데요. 이건 또 누구 거야? 로이 보물인데, 아니, 나 삼세 보물 갖고 싶다니까. 저런 쓰잘데기 없는 걸 주고. 너무한다. 오, 오, 좋아, 좋아, 자픽스. 아, 너무 좋다, 자픽스라니. 아, 이거 첫 번째에 잘 나온다, 의외로. 근데 거울이네. 마지막인가? 짠! 오오오. 오, 자픽스. 번쩍? 오. 이건 또 누구 거야? 모래의 속삭임이면은 그, 모래 쓰는 그 언닌가? 언닌가? 라우디아, 맞아. 오. 이제 다 한 거 같은데 한번 볼까? 수집, 수집한 것도 있네. 어? 이거 왜 이렇게 많이 깼대? 너무 좋아. 우와, 너무 좋아. 수집 많이 했어. 이제 다 됐을까? 짠. 야, 나 한 번 더 했네. <laughs> 열한 번 했네. 와, 나 이제 모두 부자 돼. 너무 좋아. 어, 전용 보물 선택권 있으니까 로이 보물 줄까? 그럼 되겠다. 나 너무 많이 썼어. 내 이천오백 루비.
크, 너무 이쁜 선택권들. 무도 열아홉 개야. 뽑기로 무돌만 잔뜩 먹은 것 같아. 그러면 나 로이한테 삼수보물 주고 로이한테 무기 껴줄래. 우선 나 꼴도 보기 싫은 클전무는 갈 거야. 너무 싫어. 사라져줘. 분해. 저 코딱지만큼 줘 이십오 뭐야. 와, 인벤토리 렉 먹는 거 봐. <laughs> 렉 너무 심한데? 그리고 이거 보관함에다 다 넣어야지. 이거, 이거, 이거. 아니다, 얘는 도박하자. 이거 없는 캐릭터들 넣고. 인벤토리 렉이 너무 심해. 이거 이제 이 폰으로 킹스를 하지 못하려나? 아, 너무 이쁘다. 이렇게 무기 잔뜩 있는데 캐릭터가 없어. <laughs> 장비 누르면 렉 먹는데? 이거 우선은 에피스 무기도 도박하고, 루아의 전용 무기 선택권, 전용 보물 선택권. 이거는 로이 삼수 보물 줄 거야. 짠. 아, 좋아 좋아. 이게 삼수 보물 맞지? 방관흡혈이네. 그냥 놔두고 써야겠다. 저 절대 귀찮은 거 아님. 그리고 로이 무기도 주자. 로이 무기 도박해서 삼각 만들고 싶다. 이거 브금 나왔다가 브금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. <laughs> 이상해. 이거 깔 거 없지? 도박하자. 에피스도 한번 해주고. 에피스가 일각인지 이각인지 잘 모르겠네. 장비 재련, 장비 각성. 음, 로이는 이각이었고, 에피스 너 왜 일로 간 거야? 에피스 찾자. 에피스 초월 안에서 너무 밑에 있어. 에피스 일각이네. 도박. 짜잔. 뿅. 어, 터졌고. <laughs> 그럼 이제 로이 무기 노각으로 도박. 아, 이십오 퍼센트인데? 아, 우선 해보자. 난 도박이 좋아. 아니, 뭐 터지면 어때? 짠!
응, 안 붙었고. 다시 짠! 짠! 어, 안 붙었어. 어. 뭐 그럴 수도 있지. 그럴 수도 있지. 이제 껴줘야겠다, 보물. 루이 보물 껴주고. 이 공용 보물은 왜 끼고 있는 것? 아, 너무 좋아. 강화. 할 재료가 있을까? <laughs> 용을 하도 안 돌았더니. 아, 방금 도박한 무기들이 많이 있군. 뭐지? 뭘 넣어야 할까? 이런 거 넣으면 되나? 그치. 얘도 넣고 다른 색깔인 애들은 다 넣어야겠다. 빨룡도 이거에 필요한가? 옵션이 구, 구리긴 한데. 상저 상저 무엇? 모불 모불 상저 마법 회피 확률. 나쁘진 않아 보이는데? 이런 건 넣어야지. 필요 없고. 와, 이거 옵션이 다 왜 이래? <laughs> 이상해. 또 뭘 넣어야 할까? 이런 거 넣고. 어, 렉 먹는 거 봐. 좀 다 뭔가 한 줄씩 돌리면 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야. 와, 마블 세 줄 뭐야 이거? <laughs> 이제 몇 개만 더 넣으면 돼. 조금만 더 넣으면 돼. 음, 채채채채 마회 마회 뭐야. 이상해. 뭔가 다 이상한데? 음, 마방 마방 뭐야? 속 치피치피 뭐야? 마방 물방? 아니, 이상해 옵션이 다. 뭔가 다 애매해. 음, 확 넣자니 아깝고 돌리자니 제엄마 아깝고. 음. 됐어. 와, 체력 엄청 많이 늘어나는데? 만 구백이십오에서 십일만 삼천사백, 아니, 아니, 백십이야, 저거? 음, 백십삼만이구나. <laughs> 아, 근데 무기, 무기 도박 못한 건 좀 아깝다. 우선은 인벤을 비우고, 이제 마지막으로 루아 선택권 써야지. 일괄 판매와 칠십이 개. 아, 루아 선택권을 누구 주지? 글라디는 죽은 친구라고 그래서 안 받아도 될 것 같고, 음, 메이는 노각 하나 있고, 베로도 노각 하나 있고, 음, 로만이랑 윤호 둘 다 안 키워가지고 고민인데, 로만을 키우고 싶어. 로만이 되게 좋대. 윤호도 좋대. 근데 어떻게 해야 되지? 그렇다고 이런 멀쩡한 애들 거 받을 순 없고 그냥 선택권으로 되는 애들. 음... 우선 로만을 받고. 아, 그럼 무기 강화는 또 언제 해? 크, 멋있다, 로만. 아니, 뭔가 내가 어, 뭐지? 루비를 우호도에다 써도 됐을 텐데 도박이 하고 싶었던 건 우호도 모아둔 게 좀 있으니까 그래서 그랬던 건데 왜 새로운 엔피씨 안 나와? 몸뚱아리는 다 있단 말이야? 그렇게 많진 않네 이거? 육만 구천. 육만 구천에 이게 이만이면은 팔만 구천. 이거는 너만 먹을 수 있는 거지? 너 가져. 팔만 구천이면은 한 일, 이 주만 더 있으면은 또 엔피씨 만 채울 수 있잖아. 음, 애매하다. 아무튼 그러면은 엔피씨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기다렸다가 윤호도 무기를 주던가 해야 하는데 힐러는 너무 많이 키워서 그만 키우고 싶고 지금 그래서 로만 준 건데 지금 탱커는 필로, 클라, 제인 이렇게 세 개밖에 없으니까. 그럼 로만이 초를 더 많이 했네? 이 초나 했네? 로만 옷도 입혀줬어. 언제 입혀줬지? 자, 선물이야. 너 가져. 아, 루비 다 썼는데 뭔가 많이 생긴 것 같아서 뿌듯한데 정작 각성한 건 하나도 없네. <laughs> 얼른 루비를 또 열심히 모아서 다음 루비 소모 이벤트를 기다리는 거야. 아, 생각만 해도 너무 좋아.